아, 버서커?
네, 대, 내가 봤을 때 지금 디코, 디코로 지금 저주 부, 퍼부으시는 것 같은데 안 볼게요.
음. 누구? 아,
맞죠? 지금 안 봐도 대충 알 것 같아요. 그, 안 볼게요, 저주는. 오케이.
몇, 몇 강 도전하시는데?
지금 이제 이거 오늘 만약에 제 계획대로 간다 라고 하면은 아르고스 일 패는 갈 수 있어요.
예. 아, 공컷 걸리, 공컷은 해결됐어요?
공컷이 얼마죠, 형님?
만 육천오백.
일 패가요?
아, 만, 만 육천, 만 육천, 만 육천.
만 육천이요? 잠깐만요.
예. 전설악세 없으면 안 될 텐데?
잠깐만요.
아, 버서커 올리세요?
네.
아, 버서커, 버서커 장기백 기도하시라는데.
아마 전설악세 세 개인가? 있으면 넘길걸요?
오케이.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안 뜰 것 같긴 해. 일단은, 일단은 세 번 던지고 숨결 한번 넣어봐야겠다. 어차피 지금 여기에 돈 쓸 그게 없어. 오케이. 세 번 던졌어요. 한 개.
아, 악세 좋은 거 먹고 싶다. 어, 해머님 들어가신대.
아! 나 오늘 못 찍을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오늘 이게 좀 쉽지 않지.
삼십 분에 열리니까 이십 분 남았네.
쉽지 않지. 쉽지 않아.
시간 애매하네.
어, 붙었다, 붙었다. 오케이. 일단 붙었어. 정답.
어, 새로 오신 분인가?
잠깐만.
톤들님 누구세요? 처음 보는 거.
네, 새로 오신 분이에요.
새로 오신
아, 그래요?
자,
아, 새로 오셨구나.
그냥 눌러. 어차피 될 사람은 돼. 아, 아, 안 되네, 나는. 안 돼. <laughs> 안 된, 안 될 사람이네. 여기서 하나, 둘, 셋. 하나. 가자. 난 나만의 길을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왠지 망할 것 같은데? 안 되네.
아, 오르드 저거 어찌하시지? 좀 나와라, 좀. 거기서.
안 되네.
아직 시, 아직 시간이 있어. 조금만 힘내자. 그래, 십오 퍼센트만 뚫자. 십오 퍼센트만. 십오 퍼센트만 뚫어버리는 거야. 아, 나 원태 한번 뜨고 싶다. 빨리 가야겠다, 그냥. 오케이. 아, 이십사 개 안 되지. 이완 넣고. 안 돼. 안 돼.
나이스.
타임. 이거 안 되는데. 진짜 안 되는데? 일곱 개. 아, 진짜 안 되는데?
누구야?
이십 퍼센트. 되라.
나도 슬라임성 끝나고 치킨 먹어야겠다.
어, 맛있겠다.
길마님이 치킨 먹는다 해서 저도 먹어야겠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 치킨은 치킨이죠.
그러면 치킨 드셨어요?
어저께요.
아, 우와.
여기 근데 슬라임성 무보정이에요?
어, 어, 잘 모르겠어요.
저, 어, 어, 아이템 쓸 수 있을 거예요. 아, 아이템 쓸 수 있어요.
무보정이면 그냥 낀 채로 해야겠다. 아, 할머님은 뭐 몸매 관리하시나 보네.
파티에
검사 맡아야 되면. 좋은 몸매를 유지하시려면 어쩔 수 없지.
아, 미친 상기가 장기, 장기백을 보네. 아, 나 이제 슬슬 승질머리 올라오는데 갑자기 이러면.
아,
아니, 이건 아니지.
<laughs> 유산소 한 시간 들.
만두 먹고 한 시간? 아, 그래도
현아님, 앞으로 저 맛있는 거 먹을 때 꼭 사진 보내드릴게요.
<laughs>
약속 드릴게요.
그냥 원콤.
<laughs> 쿤님 장기맹이. <laughs>
나 장기백이야. 나 저기 상기 장기백 봤어.
어, 진짜 봤어요?
아, 진짜 봤어요.
아,
와, 승질,
축하 축하
앞으로, 현- 앞으로 현아님 화나게 하지 마세요.
야, 승질. 어, 이거 저주가 이렇게 되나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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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쉽게 온다고?
축하드립니다.
와, 씨, 잠깐만. 나 이러면 안 되지.
슬라임섬이 어디 있는 거더라?
아르데타인 옆에 있어요.
아르헨타인이야?
네.
그 엑스 삼공일 섬 옆에.
아, 오케이, 붙었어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이제 무기 말고.
장기백으로 붙었다고?
아니요, 아니요. 무기 이티요, 이티.
오, 나이스.
아, 근데 상의가 장기가 뺐어요, 상의가. 기분 더럽.
아, 무기 안 봤으면 다 괜찮아. <laughs> 무기만 안 보면 괜찮아.
아, 좀, 잠깐만요. 아, 나 이거, 나 이거 안 되겠는데? 오늘 못 하겠는데?
어, 에코니 장기백이래. 상의가. 몇 강이냐 물어보는데요.
십오 강이요.
십오 강 갈 때 장기백.
아니, 자, 타임! 자, 타임. 아, 열받는데?
아, 여, 여기, 여기.
맞아요. 쿤님 슬라임섬 오세요.
네, 갈게요. 이거 하고. 나 오늘 이거, 잠깐만. 나 이거 멸망전인데? 나 강화 멸망전. 나 이거까지 장기에 뽑으면 나 진짜 오늘 폭파에 깨, 컴퓨터 폭파시켜.
어, 그러면 슬라임섬 못 오시겠네요?
아, 붙었다, 붙었다. 어, 역시, 혼나야 돼. 비강선. 꼭 욕을 해줘야 붙은다고. 아, 나 분명히 말했어. 아니, 강선씨, 나 원태 가야 돼요. 나 원태 분명히 가야 돼. 나 진짜로 가야 돼, 원태. 아, 나 앞으로 이 게임에 투자 절대 안 할 거예요, 강선씨.
아,
나이스, 붙었어. 투자할게요, 강선씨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지. 이게 요걸 해줘야 돼. 요걸 해줘야 붙는다니까.
음,
자, 무, 이거 무기 십오 강이거든요, 이거. 맞, 이거 붙으면 요거 박을게요. 나 이거 안 붙으면은 절대 앞으로 투자 안 할 거고 로스트아크 안 할 거야. 그러니까 붙어줘야 돼.
또 거짓말 하, 하셨다.
붙어줘야 돼. 붙어주면 열심히 할게, 진짜, 강선씨.
어제 자꾸 물.
아,
새로 오신 분들 있잖아요.
네.
그, 저, 제 영지 등대 한번 구경시켜 드릴까요?
그렇네요.
아! 이 돈으로 어차피 전설악세 사면 되니까. 전설악세 몇 개 사야 되지, 그러면? 아, 이거 또 골치 아프네, 또.
한 네 개?
내가 사면 뚫리려나? 어, 나 장, 자기 안 봤어. <laughs> 좋구나.
<laughs>
어딜. 돈다.
전산.
저거 표식 뭐였죠?
쟤한테 날아갈 거예요, 아마.
음.
이겼다. 음.
이거 심포 드릴게요. 부스한테 붙으세요. 나이스. 밑으로 왔어요. 돌아오시죠.
나이스! 와우!
끈점, 끈점.
제발.
뭐 뜨셨어요?
전설 아바타 하나 먹었어요.
전설 아바타요?
네.
아, 요즈 돌리셨구나.
자, 가자! 가자!
녹화 중이세요?
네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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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장난, 씨.
앵쿠님 뭐 듣냐고 물어봐요.
전설 아바타요.
전설 아바타 되셨을 때. 전설 아바타.
<laughs>
제발! 한 피스만! 나이스! 와우!
어, 떴대.
또 떴어, 씨.
두 개, 두 개째 떴대.
와우!
우와, 축하드려요.
오, 이게 무슨 일이야?
축하드려요.
감삼동, 감삼동.
망할 놈의 전설 아바타. 음.
한 번 더 할 수 있어요, 한 번 더. 여기서 상의를 해서, 만약에 띄워야 돼. 상의를.
아, 안 떠도 돼요. 괜찮아요.
아, 왜 이러세요, 또 지금.
네.
아, 하나, 둘, 셋!
<laughs>
나한테도 기적, 나한테도 기적이 와야 돼. 나 너무 힘들었어, 지금까지. 제발, 마지막. 나이스! 또, 오, 오! 셋! 삼 피스! 와!
어, 진짜로?
삼피스.
와! 삼 피스 나이스!
대박.
아, 문의하러 갑시다.
우와.
축하드려요.
와!
여러분, 여러분, 문의 시간입니다.
이거, 이거는, 이거는.
미쳤다! 와, 나 어떡해. 나 삼 피스 처음 뛰어봤어. 감사합니다, 빛강선님. 저 앞으로 현질 여기서 한 이천만 원 정도 더 할게요. 진짜 제발. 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로. 뜬, 뜬, 레더,
바로 그냥 골라 잡아. 내가 잡혔네.
레더.
아, 아, 다운.
안 돼, 제발! 오케이.
때려라, 때려. 맞아도 안 죽는다.
와, 나 단단하다. 일로와, 마지막.
오, 이제 죽겠는데? 이제 죽을 것 같아요.
Ladder. Nice, nice. 깔끔깔끔.
느낌.
Ladder. 쳐돌았나, 이씨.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
네, 가요, 이 패로 갔어요.
어, 누구야? 나, 난가? 아니.
그냥 몰라, 때려! 세영 미안해.
터진다, 공 터진다.
아, 뭐야.
공 언제 터져? <laughs> 아니, 공 하루 종일 걸리고 있는데, 저기. <laughs> 장난하나.
<laughs> 아, 나 터진다 터진다 해가지고 저 쫄아가지고 스킬 끊었어요.
네.
<laughs>
아니, 공을 계속 굴리고 있어. 와. 나네.
어딨어?
이제 죽을 것 같은데요.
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 편안.
힘들어라.
<laughs> 지금 그거 오래 돌고 있어요.
다 알아요.
어떤 거?
하지 마요.
안 들려, 힘만
도전 레이드.
아, 저도 오래 돌고 있어요 지금.
어딘데요?
지금 그거 뭐야, 프라바타.
크리가 안 터져? 이놈의 거.
노멀이에요?
하드.
금방 끝나요? 뭐, 못 나왔나?
프라바사가 두 번째, 아이, 그거가 딱
어허.
마지막, 종 마지막이에요?
네.
네, 프라바타 그 마지막이에요.
기다리면 가실 건가?
<laughs> 잠깐만.
세 캐릭 갈 건데.
캐릭?
네.
아, 아마 안 갈 것 같은데, 힘맛?
아, 오케이.
저는
<laughs>
도전.
아, 제발. 아, 제발.
다만 시간이 좀 더 걸릴 뿐? 아이고.
레더.
아, 이때 각성 있을 걸 그랬나?
레더 육 초. 아, 무효됐어! 안 돼!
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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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.
아, 나 강, 아, 도착했는데. 별.
여덟 개. 어디야?
<laughs> 한 캐릭터 진짜.
아, 여기 있다.
여섯 개.
여섯 개.
놀랍도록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.
없어.
<laughs>
아!
난 저기
왜 죽었어요, 결국에?
어, 여섯 개가 없어!
여기
네. 다른 데 찾아야죠.
아, 찾, 아, 찾아내가, 찾아다녀요. 저, 저 반시계 방향 올라간 거 못 보셨어요, 형님?
그래서 신성로브를 제가 가지고 다니는 겁니다.
와, 미쳤다.
알겠습니까? <laughs> 아, 원래 얘가 좀 그래. 근데.
아, 짜증. 갑자기 짜증나.
라면 너 홀라면 나 리퍼.
아, 여기 너무 자리 구린데? 음, 죽겠다, 이제.
고생하셨습니다, 형님들. 다샷.